숨바꼭질. 이천팔 년 일본 효고현. 혼자 사는 이십 대 남성 타케시는 어느 날부터 집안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. 처음엔 소소한 것들이었다. 분명 식탁 위에 둔 물건이 사라져 있다가 며칠 뒤 다른 방에서 발견된다. 라면이 없어졌는데 친구도 안 왔다. 전기세가 이상하게 많이 나온다. 타케시는 내가 정신이 없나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. 하지만 어느 날 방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.
꼴깍 꼴깍.
누군가 목을 축이는 듯한 소리. 부엌에 나가보니 싱크대 앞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안쪽에서 눈빛 하나가 번쩍했다. 그 순간 심장이 얼어붙었다. 타케시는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집 안 구석구석을 뒤졌다. 그리고 수납장 천장 위 작은 공간에서 여자 한 명이 구부러진 자세로 숨어있는 게 발견됐다. 그 여자는 일 년 동안 그 집에 살고 있었다. 타케시가 출근하면 나와서 음식을 먹고 샤워도 하고 옷장 속이나 천장 위에 다시 숨어 들어갔다. 경찰이 여자를 끌어내는 장면은 씨씨티비에 찍혔고 보도 화면이 일본 전역에 퍼졌다. 그 영상 속 여자는 말없이 웃고 있었다. 마치 숨바꼭질 놀이가 끝난 아이처럼. 그 후로도 타케시는 자꾸 집안 어딘가에 시선이 느껴진다고 했다. 사람들은 말한다. 그 여자가 혼자였을까?